자, 이번엔 교과서 백십육 쪽에 있는 힘의 합력에 대해서 얘기할 거예요. 여러분들 합력이라는 거 처음 들어봤을 텐데 힘역자거든. 이건 힘역자. 어, 합한다는 거야. 힘을 합친다는 거예요. 그럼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혼자서 일을 할 때랑 둘이서 일을 할 때 더 둘이 할 때가 힘이 적게 들잖아. 왜 그러겠어? 어, 각각 힘을 나눠서 쓰잖아요. 그치? 음, 그때 각각의 힘을 두 사람 이상의 힘을 합친다. 합쳤을 때 나타내는 힘을 우리는 합력이다. 이렇게 얘기를 해. 그래서 합력. 그래서 거기에 보면 여러분들 우리가 알아야 될 단어들이 합력, 그리고 힘을 합친다, 합성한다. 우리가 합성, 힘을 합성한다는 것을 합력을 구한다는 거야. 힘의 합성. 그 다음에 이 모든 힘을 합친 진짜 힘, 이거 우리가 알짜 힘 이렇게 얘기해. 알짜배기 하잖아, 그치? 실제로 그 물체에 작용하는 힘, 요거를 알짜 힘 이렇게 얘기해. 그러면 한번 힘의 합력을 구하는 과정을 한번 생각해 보자. 예를 들어서 자, 첫 번째, 이 한 물체에 말이야, 힘이 나란하게 두 힘이 작용하는 경우는 어떻게 구할 것이냐. 자, 에프 원이라는 힘과 에프 투라는 힘이 나란하게 작용한다. 자, 두 사람이 수레를 같은 방향으로 끈다 생각해 보세요. 두 사람의 힘을 어떻게 해야 돼? 합해주면 되겠지? 그때 알짜 힘, 우리 전체, 전체 F라고 해보면 이 알짜 힘은 어떻게 구하면 각각의 힘을 더해버리면 되는 거야. 너무 쉽죠? 더하면 되는 거야. 음, 예를 들어서 얘가 삼 뉴턴의 힘으로 끌었고 얘가 오 뉴턴의 힘으로 끌었다. 그럼 여기에 실제로 작용하는 요 전체 힘은 삼 뉴턴 더하기 오 뉴턴 해가지고 몇 뉴턴이 되는 거냐면 팔 뉴턴이 되는 거지. 아, 그래서 두 사람이 할 때 더 일을 쉽게 할 수, 할 수 있었던 거야. 자, 이번에는 힘이 반대로 작용한다. 반대로. 자, 한쪽은 에프 원, 반대쪽으로 에프 투 작용한다. 그랬을 때 요 힘의 합력은 어떻게 구하면 좋을까? 반대 방향이니까 더 큰 힘, 그쵸? 에프 원이 크다고 하면 더 큰 쪽에서 작은 쪽을 빼주면 되는 거야. 예를 들어서 에프 원이 오 뉴턴이고 에프 투가 삼 뉴턴이야. 그러면 이, 이곳에 작용하는 실제 알짜 힘은 얼마가 되겠어요? 실제 작용한 힘은 요 오 뉴턴에서 삼 뉴턴을 빼준 값만이 이 뉴턴만이 실제로 작용한 힘이 되겠지. 여러분들 줄다리기 생각해보면 돼. 줄다리 생각하면 양쪽으로 동시에 잡아당기면 줄이 움직이지 않잖아, 거의. 왜? 반대쪽으로 힘이 작용하기 때문에 두 힘의 차이만큼이 실제 알짜 힘이 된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. 자, 여기까지는 여러분 이해 잘했을 거라 생각해. 자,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이번에는 나란하지도 않고 반대쪽이도 않은 대각선으로 작용하는 힘. 자, 요게 조금 힘든데, 어떤 물체에 에프원이라는 힘과 에프투라는 힘이 작용한다 라고 했을 때 이 두 힘의 합성은 우리가 어떻게 구하느냐. 아, 이 물체에 에프원과 에프투 대각선 작용한다. 자, 요것은 우리가 평행사변형, 여러분들 평행사변형법이라고 해서 이 공식으로 구합니다. 자, 에프원이 이렇게 작용한다 그러면 에프투가 끝나는 지점에서 에프원만큼 나란하고 평행하게 같은 힘만큼 이동시켜 주는 거야. 에프투라는 힘만큼 나란하게 에프원에서 시작해서 에프투로 가요. 여기서 만나잖아, 그치? 요 만나는, 처음 이 물체에 지금 힘을 준 곳에서부터 만나는 곳까지의 요 힘, 힘의 방향이 바로 알짜 힘의 방향이며, 요 힘의 길이가 바로 알짜 힘의 크기가 되는 거야.
운동생활을 하고 있었어.
같은 힘이 작용하더라도, 같은 힘이 작용하더라도 요 각도가 작으면, 각도가 작으면 평행사변형이 이렇게 화살표 좀 더 길어지죠, 그쵸? 길어지기 때문에 각도가 작을수록, 각도가 작을수록 힘의 합력은 더 커지게 되어 있어요. 자, 요게 바로 힘의 합력을 구하는 방법이에요. 자, 여러분들 가장 기본적인 거니까 알아보도록 하세요.